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북북북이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완전 이거 약게임 아니에요 이거? 에? 저 보세요. 책 위에 있는 거 보시라고요. 예? 저 농구공 아니에요? 뭐야? 뭐야? 미아야. 잠깐만, 게임 소리 너무 큰 거 같은데? 주인공 이름이 미아인가봐요. 맞나? 맞네요. 왜요? 늘 그런 모험을 할 거라면 제대로 밥 처먹고 나가란 말이야. 늘 그런 모험, 난 그만두기로 했어. 응? 그만두는 거예요? 나는 오랫동안 도전했지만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느낌도 없고 나이도 나이고 뭐 나이도 나이니까 아빠보다 오래 산 데다 아직 건강하시니까요. 미아야, 부탁이다. 할아버지가 말할 게 있는데 밥 먹으니까 말 걸지 말라네요. 미친 페류나색. 매우 되게 불완전하지 않은 읽고 싶은 책이 있단다. 네. 하지만 그 책은 낡은 데다 절판됐고 지금은 어디서도 살 수 없지. 하지만 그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단다. 그 사람은 마법사 에린이지. 그냥 이웃이네요. 그래, 나는 책을 빌리려고 에린 씨에게 부탁했지만 거절당했댄다. 계속 부탁했지만 거절당했지. 왜 이리 심각한 대우를 받은 걸까? 책을 의문이 들어서 에린 양과 사이가 좋은 유코? 할아버지가 10년 동안 모험을 한 게 전부 에린 씨 집에 놀러 간 거예요? 그렇단다. <laughs> 미친, 책 하나 얻으려고 10년 동안 간 거야? 어쨌든 유코 씨에게 상담받고 대단히 유익한 정보를 얻었단다. 알고 보니 에린 씨는 늙은 남자를 싫어했던 거란다. 그가 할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미아, 우리 손녀가 에린 씨에게 책을 빌리러 가줬으면 하는 것이란다. 오케이. 예, 그래서 제가 책을 빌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에? 아유, 실례합니다.
없는 척 하는 건가? 할아버지의 손녀라서 피하고 계신 걸지도. 어라? 문이 열려있어. 주인공이 크네요. 키가 큰 것 같습니다. 예. 에린씨? 뭐야? 브레피스의 손녀 미아입니다. 거기까지 들어가는 건 실례인가? 일단 돌아갔다 다시 올까? 집의 문고리는 대체로 안쪽에서 잠글 텐데 이 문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아. 어쩌지? 자동 잠금 이런 거 부자들이 하는 거 아니야? 익숙한 패턴이야. 나는 에린 씨에게 아무 짓도 하지 않았고 이제까지 만난 적 없는 사람인데. 예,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달리기도 있네요. 일단 세이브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그 에린이라는 그 사람한테 뭐야? 내추럴한 촉감의 문이네? 잠겨있지만 이 문엔 평범한 열쇠 구멍이 있어. 밖에서 본 느낌. 이 안은 아직 집안인 듯한데? 열쇠를 얻어야겠네요. 집에 있기엔 묘하게 거친 문이네? 잠겨있지만 이 문엔 여기서 아마 열쇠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템 뭐 있지? 아무것도 없겠지? 뭐야, 스토브네? 여긴 실험실일 거고 요리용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개수대 아래엔 스펀지가 들어있고 별건 없고. 뭐야, 이런 건 당연히 갖고 가야지. 맨손으로 만지기 싫어. 넣을 자루라던가. 아유, 그냥 뭐야, 관엽식물이네. 모조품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건 봐도 잘 모르겠네. 과자. 에린씨 부자이지만 의외로 이런 걸 좋아하는 걸까? 아이, 꺼져. 세이브. 그러면 저 생선을 담을 자루가 이거 같은데? 이불이었어? 보통 이불을 밧줄로 묶어놓나? 뭐야, 이 커튼 안감이 까맣다. 암막 커튼이라는 건가? 뭐 여기 아무것도 없어? 어?
잔디 뭉치가 떨어지고 정면으로 뒤집었었다. 미아는 뭔가 매운 향기가 나는 걸 눈치챘다. 템득. 책장이다. 그러니까 오케이. 일단은 볼까? 뭐야, 템 얻은 거 아니었어? 일단 나가자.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요. 나가, 나가, 나가. 어? 상자? 입? 침대? 아, 한자 연습책도 있네. 여러가지 전신 타이즈가 걸려있어. 전신 타이즈 사이에서 투박한 열쇠. 오케이. 열쇠득. 책이 꽤 있네. 하, 그 할배가 부탁한 책이 뭔데? 잘린 꽃가지지만 볕이 잘 드는 곳에 두는 바람에 꽃이 잘 피었다고? 이거다! 자루! 오케이, 이걸로 이제 그 생선 담으면 되겠죠? 아, 뭐야. 이 열쇠가 이 열쇠가 아니야? 일단 세이브. 담자, 생선. 갖고 가. 오케이. 분명히 이 중에 열쇠가 그 하나겠지? 아까 얻은 거 방금? 아, 뭐야. 여긴가? 오케이. 부럭, 부럭, 부럭. 뭐야? 뭐야? 미친. 아니! 이런 좋은 게임이! 아니, 늑대가 튀어나온 물고기에 정신을 빼앗긴 사이에 미아는 어떻게든 벗어나 방 밖으로 도망쳤다. 아, 역시. 아, 역시.
다시 돌아가는 건 자살이. 알겠어. 살려주지. 뭐야, 2층 문이네? 안은 안 보이지만 밖에서 본 느낌. 2층은 그렇게 넓지 않은 것 같아. 그야말로 열쇠 구멍은 없지만 뭔가 끼워 맞춘 듯한 마름모꼴에 구멍이 있어. 특수한 구조의 열쇠일까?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어? 뿌리 쪽에 뭔가가 있다. 수수한 열쇠. 오케이. 열쇠 득. 아, 이 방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 아하. <laughs> 에이. 와, 굉장히 여기 방 아닌 거지? 방 안이 숲이네? 아니, 오히려 그래, 알겠어. 부자야. 에린씨란 사람 마법사랬지? 마법도 만능이 아니라고 하지만 뭔가 숨기고 있어도 찾지 못하고 아무도 없이 나갈까? 뭐야? 잠깐만. 아니! 이럴수, 이 좋은 게임이! 아... 미아가 힘껏 몸부림치자 방금 무심코 쓰고 버린 붉은 잔디 매운 향기가 주변에 퍼졌다. 뭐야, 향기가 싫어진 듯 땅속에 파묻혔다. 이거 게임, 아, 뭐 튀어나올까봐 무섭네. 다른 의미로. 아, 이거 책 찾는 <laughs> 게임 맞아요? 뭐야, 당근, 호박, 우양, 김치, 아스타로트 13개의 면봉. 뭐야, 이번엔 실패하지 않습니다. 에린님에게, 아, 말할 수 없어. 받아버리겠습니다. 스탬프 찍는 걸 잊지 않는다. 매력이 떨어진 열쇠는 퍼퓸의 평? 에린님의 구두까지 볼 것? 뭐야, 페페 향송이, 야, 이 게임 무서워. 설마 다시 들어가면. 알겠어, 알겠어. 나가? 어떡해. 여긴 아무것도 없고. 어? 반짝거려. 오, 마름모, 오케이. 아까 마름모꼴이 그 2층으로 가는 열쇠였죠?
오케이. 뭐야? 에? 아니야? 여기도 뭔가 있나? 향수요? 랄랄랄랄랄랄. 나갈까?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아, 이 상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갖고 있는 아이템. 쇼핑 메모. 보석인지 약품인지는 미아는 모른다고? 뭐지? 어딘가에 있나? 어? 예쁜 열쇠? 설마 저기 그거 아니야? 상자 열쇠? 그거 같은데? 상자. 오케이. 에린의 사진과 사용된 듯한 각종 소모품. 뭐야? 오케이, 향수 얻었죠? 마름모꼴 결정을 향수에 담그면 사용할 수 있다. 오케이. 자, 이제 문을 열러 갑시다. 아, 나 이거 중간에 이상한 거 나올까봐 막 못하겠네. 갑옷이네. 머리가 빠져있지만. 뭐야, 2층인데 뭐 아무것도 없어. 갑옷이네? 분명 커튼이 쳐져 있어. 특별히 생각나는 곳은 없구나. 뭐야? 이게 2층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다야? <laughs> 나가. 오각형의 구멍. 여기는 오각형이네. 2층 그래도 뭔가 만든 이유가 있겠지?
지금 뭐 안 한 거 있나? 비밀은 본인들이 해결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잊어버리자. 2층 가보자, 다시. 세이브. 아무것도 없어, 진짜. 뭐야? 이렇게 다 둘러보자. 뭐야, 여기 왜 바닥에 창문이 없어. 진짜네? 어? 벽을 빠져나오다니. 책이 가득 차있네? 어? 저기 있다. 에린인가 뭔가. 아, 이것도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저희 집에 갇혀 있었다니 힘들었겠군요. 하지만 이상하네요. 저희 집 열쇠는 마력 인증을 해서 맘대로 다치고 마력 인증해야 해요. 어떻게 들어온 거야? 뭐야? 쟤 뭐야? 에리님, 데쿠의 쇼핑 목록 메모가 없어요. 나한테 있잖아. 설마 뭐 나한테 있다고 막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겠지? 뺏으려고? 제발 그러지 마, 제발. 데쿠? 먼저 데쿠가 집의 문을 잠그는 걸 잊고 그대로 장보러 간 거예요. 그 사이에 제가 나가고 밖에서 말을 걸어도 누구도 나오지 않았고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집에 들어와서 말을 걸었다. 그 데쿠라는 애가 장보러 나갔대요. 어떨까 싶어서 돌아가려고 했지만 문이 잠겨있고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집에 있는 사람을 찾았어요. 아, 얘가 데쿠구나. 메모를 개 찾았다입니다. 아, 이번에는 집 문을 확실히 잠궜다입니다. 도중에 데쿠씨가 떨어뜨린 열쇠와 메모를 주었기 때문에 그것을 단서로 에린씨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알겠어. 저소음 성능이 S급이라고 해도 신님의 장난이 좀 심했습니다. 뭐야. <laughs> 하지만 기분 좋다? 아, 이거 뭐 나올 것 같아. 책 빌리러 왔어요. 괜찮아요. 지금 연구에 사용하지 않는 거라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어요. 제가 빌리고 싶은 것은 세계 마법 대전진이라는 책입니다.
전문적인 학술서입니다만 저희 할아버지께서 부탁받아서 제가 오면 대신 빌려주지 않을까. 브레피스? 예, 언제나 에린 집에. 오케이. 불청객이라네요. <laughs> 할아버지 도대체 여기서 뭘 한 거야? <laughs> 나 지금 하나하나 누를 때마다 무서워. 뭐 나올까봐. 역시 그렇습니까? 노력에 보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책을 얻었네요. 3개, 오케이. 깜짝이야. 아, <laughs> 깜짝 놀랐네. 좋으니까 빨리 돌아가세요. 브레피스가 학수고대하고 있겠죠. <clears throat> 전혀 그런 일이 없어서 안도했어요. 곤란한 일이 있다면 언제라도 들려주세요. 과자 들고 올게요. 다녀왔습니다. 책은 사본을 만들어주셨어요. 오케이. 서큐버스가 잔뜩 있지 않느냐? 이건 범죄고 형벌이 늘어날 거야. 한 달 만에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법률이. 늘어난 행벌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뭐야? 제발. 깜짝이야. 뭐야? 럭럭럭. 끝이야? 뭐야? 어허. 도대체 무슨 게임인지. 약게임인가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정오의 밤. 그 뒤에 또 뭐가 있겠지? 하하하하하하. 네, 오늘 북북북 재밌었어요. 예. 수고염.